설명할 수 있어야 돼. 우리가 길에서 딱 만났을 때, 오, 세젤쌤 듣고 있어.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 뭔가 자네? 등비중항 뭔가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 진짜로 그럴 수 있다. 저 가끔 저 알아보거든요. 그러면 너무 되게 부끄러운 게 제가 화장했을 때랑 화장 안 했을 때랑 얼마나 다르겠니? <laughs> 얼마나 다르겠어. 아, 근데 저 얼마 전에도 제가 사는 곳 옆에 조그마한 옷가게가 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 거길 그냥 들렀거든? 들렀는데 거기서 한참 진짜 완전 그때 상태가 약간 이게 상업용 얼굴이었을 때는 덜 부끄러운데 완전, 완전 집에 있던 그 모습 그대로 약간 이렇게 완전 그 크림 잔뜩 발라서 반짝이는 얼굴에다가 머리를 완전 올백 까가지고 요렇게 똥머리를 하고, 그 다음에 알 수 없는 진짜 티조가리를 입고, 알 수 없는 치마를 입고, 알 수 없는 크록스를 딱 신고, 정말 아마 뭐 이렇게 종이봉투나 비닐봉지 이런 거 들었던 것 같아. 딱 이 상태로 옷가게에 들어갔는데 이제 계산할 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미지쌤이신가요? 그래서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예, 이렇게 했더니 처음에 긴가민가 했는데 그러니까 얼굴이 상업용 얼굴이 아니었던 거지. 근데 목소리 듣고 알았다며. 아유 정말. 그래서 이제 세상 좁아서요. 우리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릅니다. 혹시 만나면 이렇게 인사하세요. <laughs> 네, 인사하세요. 그러면 현실에서 이미지는 또 되게 반갑게 인사할 겁니다. 약간 대치동이나 이런 데 보면 선생님들이랑 다 모여서 같은 얘기 하긴 했는데 인사하는 친구들이 되게 고마워. 오히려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 친구들이 조금 뻘쭘하냐면, 가끔 저 대치동 수업했을 때 이렇게 시간 맞추려고 지하철 타거나 하는데 그 방학 때나 주말에 대치동 지하철 타고 다니는 학생들 알지? 엄청 학생들이 많아. 한 번에 못 타 막. 근데 거기에 있으면 약간 지하철에 있을 때 차라리 미쌤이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마음이 편한데 약간 이거 있죠. 이렇게 하면 약간 막 약간 느낌이 약간 그룹으로 서가지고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저는 혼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약간 왠지 서럽고 약간 나도 친구 있는데 약간 이 생각 들고 나 어디 뭐 눈곱 낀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 들고 이거 너 뭐 왠지 좀 부끄러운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듭니다. 사람이라서 저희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 길에서 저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세요. 그럼 저는 뭘 물어볼까? 등비수열의 일반항과 등비중항을 물어볼 수도 있어. 어쨌건 확실하게 알라는 거지. 등차랑 등비는 수열은 그냥 완전 기본 재료거든. 이거 모르고 수능 들어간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머릿속에 아주 흔적도 없이 그냥 휙 사라져 있다. 휙 사라져 있고 이상한 것만 기억나요. 이럴 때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미지쌤이 막 이렇게 이런 셔츠 입었다더라. 지하철에서 이미지쌤 만나면 다들 이런다더라. 이런 것만 기억이 나. 이런 건 분명히 또 기억이 안 날 것 같은 강력한 느낌이 들죠. 사실 네, 뭐 예지력 상승 맞습니다. 그래서 아, 학공식 이거 처음에 진짜 안 외워진다. 그래서 진짜 별짓 다 했다. R-1에 R n제곱 마이너스 1. 약간 이게 그 제가 얘기한 것처럼 R 발음이 이게 세대별로 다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선생님들은 R라고 <laughs> 읽었던 것 같고 우리 때는 R이라고 읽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은 다 R이라고 읽죠. 네, 그래서 R-1 곱하기 분의 A의 R의 N제곱에 이거 헷갈리면 안 돼. N제곱이야. 알겠지? 일반항처럼 N-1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맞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등비 이번 시간에 다 마무리합니다. 제가 여러 번 자꾸 훈화 말씀처럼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여러분들의 이 노력하는 시간들 되게 소중하거든. 그러니까 너는 너의 노력이나 너의 그 애쓰는 그런 시간들을 진짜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필요한 게 복습이야. 아, 쌤 복습 진짜 솔직히 하기 싫어요. 저 진짜로 이런 학생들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강의를 들을 때 강의 수강률이 올라가잖아요. 그거에 집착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안 되어 있으면 뭔가 찝찝해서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심지어는 다른 공부를 하면서 그 강의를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플레이를 해놓는데요. 완강 치려고. 실제로 그런 학생도 봤어. 그거는 뭐야? 그거 의미 없잖아. 너무 의미 없잖아. 맞지? 그러니까 지금 쌤이랑 한 45분 공부했으면 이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문제를 푸는데 중요한 재료가 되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자, 마지막에 선생님이 붙여둔 3분 복습 그 시간은 되게 이 45분 나의 노고 잘 마무리해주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그 3분 복습하는 그 시간 딱 3분이잖아요. 그 시간 동안 복습한 게 장기 기억장치로 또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3분의 효과가 엄청 크다고. 그래서 45분 동안 애쓴 너 진짜 고생 많았어. 그거 잘 마무리해서 머릿속에 확실하게 좀 이렇게 문신하듯이 아니면 조각하듯이 이렇게 머릿속에 뇌 속에다가 등비수열 세 가지 잘 정리해놓고 그 다음 강에서 확실하게 만나자. 가능하면 시간 있으면 워크북도 풀고. 알겠지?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